응? 너 일어났어. 아이고, 이제 살았다. 어? 아이고, 밥 먹어봐. 응? 깜둥이 밥 먹어봐. 응? 네, 깜둥이 일어났어. 아이고, 이제 살아났네, 깜둥이. 응? 살아났어. 응? 응? 깜둥이. 어이구, 깜둥이. 응? 응, 깜둥이. 응? 살아났네. 아이고, 이뻐라. 깜둥아, 밥 먹어, 밥. 음, 불편하지? 괜찮아, 괜찮아. 응, 괜찮아. 음, 괜찮아. 아이고, 이쁜 깜둥이. 어? 문을 못 열어, 지금. <clears throat> 괜찮아? 응. 괜찮아졌어, 깜둥이? 응? 음, 이쁜 깜둥이. 괜찮아졌나? 아이고, 이뻐. 잘했어, 잘했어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우리 깜둥이. 오, 이제 빨딱빨딱 일어났네. 응? 깜둥아. 안 돼, 안 돼. 불편해도 안 돼. 앉아있어. 엎드려. 응? 응, 안 돼, 안 돼. 응? 응? 네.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응?
어, 남자를 싫어해요. 특히 남, 예전에 남자 오면 물었는데 태어를 많이 병원 오면.